코로나19 사태가 북한과 중국의 관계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주장이 북한 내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생생토크에서 자세하게 살펴봅니다. 미국의 수도 워싱턴에서 매주 전해드리는 RFA 자유아시아 방송의 생생토크입니다. 코로나19 사태 확산세가 전 세계로 퍼지고 있습니다. 이곳 미국도 이제 그 본격적인 영향권 안에 있는데요. 미국의 수도 워싱턴도 대부분의 직장인들이 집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오늘 생생토크 워싱턴 근교에서 바깥에서 진행하겠습니다. 홍알박 기자와 얘기 나눠봅니다. 홍 기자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바깥에 나온 건 처음인데요.
네, 처음입니다. 좀 춥네요.
네.
네.
자, 코로나19 사태에 러시아가 북한에 1,500개 코로나19를 검진할 수 있는 키트라고 하죠. 그 시약을 제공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지난달 26일 러시아 외교부가 일단 약속을 했었습니다. 기증을 하겠다고요, 검사 키트를. 그래서 이제 얼마 전에 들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정확하게 언제 들어갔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공식 발표한 게 아니니까요. 하지만은 외교관들을 태우고 나갔던 고려항공이 다시 돌아올 때 가지고 들어왔다는 얘기도 있고, 제가 얼마 전에 소식통을 통해서 들으니까는 육로로 훈춘 세관으로도 들어왔다는 얘기도 있는데 지금 아직까지 정확한 건 잘 모르겠습니다.
네. 네.
일단 1,500개라고 하는데요. 일단 수가 좀 적다는 주장입니다.
그렇습니다.
너무 적지 않느냐.
네.
그래서 일반인들까지 그 혜택을 받을 수 있겠느냐, 검사를 할 수 있겠느냐. 다만 그 정도 숫자면은 평양에 있는 당 간부들밖에, 엘리트 계층밖에는 하지 못할 거다, 이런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좀 좋은 거를 이왕이면은 보내줬으면 했는데 아직 어떤 기종이 들어갔는지는 알 수 없고요. 최신 기종을 만일에 들여보냈으면은 5분에서 7분, 지금 한국에서 사용하는 게 드라이브 스루라고 해서 차를 타고 지나가면서 검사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기종이면은 5분에서 7분 정도 걸리고, 그렇지 않고 좀 옛날에 쓰던 거면은 한 6시간 정도 걸릴 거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현재 북한과 중국 국경은 거의 봉쇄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뭐 항공도 끊겨 있고요.
네,
그럼 약품도 들어갈 수 없다는 건데, 북한에는 뭐 결핵 환자 그리고 에이즈 환자, 혹시나 있을지 모르는 이제 코로나19 감염자까지 약품이 못 들어가면 큰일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 코로나 19 관련된 약품들은 지금 중국 단둥 쪽에 WHO나 그 다음에 국경 없는 의사회, 그 다음에 적십자사, 그 세 군데 국제기구에서 마련한 검사 기구들이 또 방역 용품들이 속속 도착하고 있는데 언제 들어갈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네.
이 방송이 나가는 시점에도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잘 명확히 알 수 없는 상태인데요.
일단 그런 거는 지금 준비가 돼 있지만은 예전부터 추진해 오고 있던 사업들이 있습니다. 그 결핵 환자, 그 다음에 에이즈 환자. 그 북한에는 지금 3,500명 정도의, 공식적으로 3,500명 정도의 에이즈 환자가 있는 걸로 돼 있는데요. 미국에 있는 한 그 지원단체에서 해마다 이제 그 환자들을 위한 약품을 들여보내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말씀하신 것처럼 국경이 봉쇄됐기 때문에 약품이 들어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문제는 뭐냐면 이 에이즈 환자도 그렇고 결핵 환자도 그렇고 지속적으로 약을 장기간 복용을 해야 되는데 이게 끊기게 되거나 부족하게 되면은 그 몸 안에서 그 내성이 생겨가지고 나중에는 결국 약이 듣지 않는 그런 결과를 초래한다는 거죠. 예를 들면은 결핵 환자 같은 경우는 6개월 정도 약을 복용하면은 날 수가 있다고 해요. 근데 그게 만일에 그 6개월 동안 복용을 못하게 되면은 내성이 생겨서 그걸 다제내성이라고 하는데
네.
2년까지, 길게는 2년까지 걸리고 또 약도 제대로 안 들고 비용이 더 비싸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빨리 그 약을 들여보내서 그 에이즈 환자나 결핵 환자도 코로나19 환자 못지않게 뭐 있는지 없는지 아직 확실치는 않지만은 에이즈 환자나 결핵 환자들도 보살펴야 된다는 그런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조금 전에 홍 기자가 코로나19 환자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이라고 했고요.
네.
러시아에서는 또 이 검사할 수 있는 그 진단 제를 북한으로 보냈다라는 설도 있고 한데, 여전히 북한의 매체는 북한 내부에서는 코로나19 확진자 없다라고 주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뭐 전 세계에서 코로나19가 처음 시작된 중국의 바로 옆에 있는 북한이고요. 또 한국조차도 확진자가 꽤 많아서 북한이 정말 확진자가 한 명도 없을까, 여러 가지 뭐 의문점이 많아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북한은 공식적으로 이제 자기네들은 그 북한 안에는 확진자가 없다, 감염자가 없다. 물론 격리했다는 얘기는 있습니다. 의심 환자가 있어서 격리했지만 다 완치돼서 나갔다, 뭐 이런 얘기 나오고 있지만은 확진자가 몇 명인지는 그 0명 아무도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죠. 하지만 그 외국에서는 뭐 믿을 수 없다 이런 반응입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북한은 중국하고도 제일 가깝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 많았던 그 확진자 수가 많았던 한국하고도 붙어 있고요. 아무리 국경을 봉쇄한다 하더라도
그럼요.
작년 말에 그 대북 제재에 의해서 중국에 있던 많은 북한 노동자들이 이제 북한으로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때가 그 12월 말이었는데 그때면은 이제 중국에서 한창 그 우한이라는 지역에서 그 번지고 있던 코로나19가 이제 번지고 있던 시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수천 명의 북한 노동자들이 왔다 갔다 했는데 한 명도 없다는 거는 말이 안 된다 이런 식이 된 거죠.
그렇군요. 자, 그런가 하면 최근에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의 활동, 공개 활동이 또 주목되고 있는데요.
네네.
군 관련 활동도 많았습니다.
예.
이 중에서 7군단 또 9군단을 시찰했는데 거기에 또 숨겨진 비밀이 있다고요.
네.
네, 많은 몇몇 탈북자들하고 얘기를 해봤습니다.
네.
특히 북한에 있는 군대에서 오랫동안 생활했던 탈북자의 말을 빌어보면은 7군단 같은 경우는 함경남도 함흥에 있고요.
네.
9군단 같은 경우는 함경북도 청진에 있는데 얼마 전에 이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그 두 군단을 가가지고 이제 군사훈련을 참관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근데 왜 하필이면 예전에 잘 가지 않던 그런 곳에 갔느냐?
네.
그거는 바로 평양이나 평안도 쪽에는 감염자가 많고 함경도 쪽에는 감염자가 없는 청정지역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피신을 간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거의 특각이라고 해가지고 별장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있어서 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코로나19 사태가 좀처럼 수그러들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북한도 그 기세가 만만치 않을 텐데 바깥으로 공개하는 내용은 한 명도 없다라고 하니 더 큰 걱정입니다. 오늘 생생토크 홍알복 기자와 함께 북한과 관련된 코로나19 사태에 대해서 얘기 나눠봤습니다. 홍 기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